에이요. <laughs> 우리 방송 중.
아, 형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뭐야?
아, 잠깐만.
아, 예,
아, 나 여기 몰랐어.
괜찮아요. 형만 안 나오면 돼요.
인피니트 동우 씨.
아,
아, 아니라고요? 아, 예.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야, 너 우린 방에 들어가려고 했지.
어디 앉으려고요?
전화하고 왔어.
아, 방.
네, 전화했어요. 여기에요? 아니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아니, 형, 절로 가야 돼.
여기, 여기 봐.
동우야, 잠깐 일로 와. 형, 방 잘 됐어? 어땠어?
열심히 하고 왔어요.
뭐 했는데?
저 오래 하던데, 방송.
원래 생일 때는 저희 팬분들 위한 방송이라.
근데
근데 사실 저를 위한 방송이 돼버렸어요.
별풍선 오지게 터지던데?
형이 많이 썼죠.
아, 형? 형, 근데 아까 들었다. MVP 뺏겼다고.
아, 금방 뜯겼지.
<laughs>
아, 근데 형이 그거 만들어줘서 받은 거지.
생일 축하한다.
형이 만들어줬죠.
아니, 어제 내가 니한테 아무것도 못 해줬잖아. 오늘 별풍 쓸라 그랬었거든.
제가 말했잖아요. 그 4만 개인가 5만 개 받았을 때 이 이상 받으면 형이 만들어준 거라고. 그게 사실 크거든.
그래서 오늘 멤버분들이랑 다 같이 밥 먹는 거야?
네, 뒤풀이.
아, 그럼 저분들이 그 유명한 늪지대 분들이잖아, 맞지? 근데 여자분도 두 분 계신다?
맞아요.
이쁘시던데?
저희 크루에.
오, 혹시 늪지대 새로운 멤버 안 뽑습니까?
갑자기?
예, 제가 하마 하겠습니다. 하마 있나요?
하마?
네.
아, 멤버로?
예.
지금은 뭐 딱히 그런 생각은 없어요.
장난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라 형이 얘기 들었나 싶었어. 왜냐면 멤버 뽑냐.
아니야. <laughs> 장난이야.
그래서 형이 약간, 암살단이었네.
<laughs> 아니야. 장난이야.
이런 예민한 질문이거든, 우리 팬분들한테.
아, 이거 진짜 예민한 질문이야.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악어 팬분들, 늪지대 분들 죄송합니다.
저도 장난이에요.
아이.
뭐 그런 걸로 사과를 해.
그래서 오늘 밥 먹고 어디 가려고?
밥 먹고요? 애들 계속 챙겨야죠, 일단.
아, 저분들은 다 지방에 있다가 오시는 거예요.
네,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뒤풀이 겸 밥 먹을 겸 술 먹고
아.
종민아, 방제 봐봐.
있었어요. 뭐요? 아, 클럽,
짠다.
아, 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아예 아니지.
<laughs>
아이, 시청자들이 생일 축하한대.
네, 아, 근데 조짠다라 돼 있는데 제가 들어와 있어요. 영입돼 있는 것 같잖아요.
<laughs> 아, 근데 안 좋아하나 봐? 클럽?
저요? 나쁘진 않아 하죠.
<laughs> 나쁘진 않아 하지.
왜 새삼스럽게 그래요?
아, 그러니까.
저는 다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데.
좀 이따 늪지대 분들 재워놓고 연락하는 거 아니지? 형, 아레나예요? 아니면 버닝썬이에요?
아, 아, 오늘 뭐 하는데?
저 이미 약속이 있어서.
술 먹나?
아, 있죠. 아.
마이크 끌까?
<laughs> 장난이지.
<laughs> 아직 시청자분들 생일 축하한대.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케이크 올려주시네. 아까 K형 팬분들도 오셔가지고 저도 환영해드렸어요.
저기 고긴 다 먹었나?
고기 많이 먹었어요.
더 시켜줄까?
아유, 형 이미 결제하셨다고.
했어. 했어.
아,
민원 보니까 8명 정도지?
10명?
지금 일단 여기 20인분 가까이 먹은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일단 한 100만원 넘었겠네.
그렇나? 아, 장난이죠.
그러면 형이랑 내기해서 네가 만약 이기잖아? 그럼 형이 사줄게.
네. 근데 내 형이 얻는 건 뭔데?
내가 얻는 거?
네.
그냥 이미지 관리?
이미지 관리?
<laughs>
그래서 내기가 뭔데요, 형? 일단.
늪지대 인터뷰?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이, 장난이야. 아까 전에 나 만두개 쌌어.
저도 장난이에요.
생일 축하한다고.
예. 이미 오늘 형이 싸준 걸로 먹으러 왔어요.
아, 진짜? 남는 게 없지 않냐?
어떤 거요? 남는 거 없으면 좋죠. 애들한테 사는 거니까.
마인드 역시.
나머지는 여행 가려고요.
아, 여행 가려고?
멤버들 여행 다 내주거든요.
와, 멤버들 여행을 비를 다 내줘?
그때는 태국? 태국? 태국 가가지고 푸켓 가서 놀고.
조만간 카미오한테 연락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카미오라고 또 K 매니저인데.
아니, 멤버들이랑 푸켓 갔었거든요. 다 같이. 직원들 다 해가지고.
오. 내 마지막 여행이 동민이랑.
어? 어떤 거요? 저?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악어 클래스 오신다고요? 악어 완전 월클이지. 얘는 유튜브로 10만씩 찍고 하는 앤데.
아유. 근데 이제 아프리카 다시 와가지고 천천히 다시 올려야 돼요. 왜냐면 어느 플랫폼 가더라도 어렵거든.
박의룡님, 아, 저기 뭐지, 까만색 옷.
예.
박의룡님이 전화 달라고 해요.
예, 알겠습니다.
뭐 놔두고 갔다고.
아, 예. 그리고 갈비살 저희 2개 주세요.
갑자기 두 개?
네.
네, 물도 좀 먼저 주세요.
아, 예, 물하고 준비해드릴게요.
방금, 어?
공깃밥도 하나만 주세요.
노령이 누구냐?
우리 아빠.
그래요? <laughs>
그 혹시 전화번호 좀 주세요.
장난 전화예요?
예, 장난 전화.
저번에도 그러더니.
아, 고소하시면, 신고하시면, 장난 전화예요.
아니, 바쁜데 지금 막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막 이렇게 계속 장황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아니, 죄송하실 건 없는데 뭐 그런 사람이 다 있나 해서.
아, 네네.
그런 것도 뭐 처벌되니까.
시청자가 조금 있긴 한데.
전화번호 있으면
아,
<coughs> 예, 여기는 식당이니까 아무래도 전화번호 뜨잖아요.
처벌돼요.
떴는데 전화번호.
예. 예, 마지막 그거에서 신고해버리시면 돼요.
아, 진짜 너무
영업방해로 넣을 수 있어요.
네.
심하네. 저번에도 제가 비호라는데 지금 피곤하시겠어요.
계속 똑같은 애가 전화하는 거야. 얘가 누구냐면, 범프형 방송에 나와가지고 범프형한테 졸라 혼났던 애 있어.
어.
약행도 막 하고, 지코 형이 걔한테 뭐라 그래가지고 지코 형 정지당했었고, 누군지 다 알 거야, 시청자들.
아, 진짜로?
근데 형 귀찮다고 안 하지 말고 모아놨다 한 번 해요 그냥.
반년 지나도 그냥 한 번에 모아서 넣으면 돼요.
형 지금 또 경찰서에 조서 받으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씩 하지 말고 모아놨다가 한 번에 넣어요.
모아놨다가.
그 형 뭐 아프리카 여기 댓글에 글 하나도 그냥 캡처해서 보내면 여기는 개인정보가 다 들어있어가지고 신고가 다 가능해요.
아프리카는 무조건 돼요. 그리고 아프리카 해외 걸로 가입해서 하셔도 본인 휴대폰으로 보면 무조건 된대.
네, 100% 돼요.
야, 괜히 내가 시간 너무 많이 뺏는 것 같다.
아니요, 지금 괜찮아요. 많이 뺏었네. <laughs> 장난이지.
형이 잘할게.
아, 장난이죠. 예, 원래 친한 사이라.
야, 그럼 너한테 나는 좀 어떤 존재냐?
형이요? 형이 나한테 어떤 존재냐고?
일단 고민하는 것부터 중계 삐졌어. 바로 안 나와서.
아니야. 진지하게 진짜 얘기할 수도 있지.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네.
야, 지갑은 아니지. 왠지 알아요? 얘가 나보다 돈 더 많아요.
뭔 소리야, 형.
감사합니다.
근데
또 형, 아프리카 별풍계 클래스 아닙니까, 또?
또 획을 또 그었지.
획을 그, 어마어마하다던데? 막, 세양이 보고 깜짝 놀랐다던데?
나 그래도 아프리카에서 제일 공식적으로, 아, 비공식도 아니지.
말해주진 않았어요, 저보고.
그냥 하루에 별풍선 제일 많이 받은 거 83만 개.
83만 개. 그러니까 형 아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부럽다.
그게 다야? 나 너희 집 조명해주러 안 가.
형 말만 하고 맨날 이빨 구주?
아니, 그게 아니고, 나 그거 부산에도 갔다 왔어.
<laughs>
봉준이 조명 맞춰주러.
어떤가요? 봉준, 네.
이미 나는 3회 했다. 그 조명 맞춰주는 게 컨텐츠야.
컨텐츠예요?
컨텐츠인데, 봉준이한테도 이틀 전에 갔다 왔고,
뽕 뽑았어요?
시청자도 잘 나오고 존나 좋았지?
아, 방송으로? 아, 방송만 하는 거였구나.
방송으로 하는 거야.
난 형이 어쩐지 되게 착하게 해준다고 하더라. 아, 이 형 또.
방송 없이도 너는 가지.
방송용 멘트였죠?
방송 없이도 너는 가지. 자, 일단 형 카톡 할게.
다시 나누죠? 갑자기 보내줘?
아니야. 아, 그럼 너 씨발 여기 계속 있어.
아, 아니야. 저 갈라고요.
<laughs> 아니, 챙겨야지.
네, 저 지금도 챙겨야 돼서, 멤버들 챙겨야 돼서.
맞은편에 있는 분한테 내가 카톡 한다고 전해줘.
아, 네네네네.
가동민아.
다 말하고 다니더만.
야, 동민아 카톡 할게.
네, 알겠습니다.
좀 약간 그래도 월클은 진짜 월클만의 포스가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좀 여유가 있어.
내가 동민이한테는 진짜 편하게 대하는데 진짜 좀 보면 뭔가 포스가 있는 것 같아.